안녕하세요. 지구 자전축이 왜 기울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지구의 자전축은 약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는 지구가 형성되던 약 사십오억 년 전 거대한 천체가 지구와 충돌하면서 생긴 결과입니다. 이 충돌로 인해 지구는 큰 에너지를 받았고 당시의 회전축이 뒤틀리며 지금의 기울기를 가지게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과정에서 날아간 물질들이 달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자전축의 기울기는 계절의 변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지 않았다면 지구는 사계절이 없는 단조로운 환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반대로 너무 많이 기울어져 있었다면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극단적인 기후가 형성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즉, 현재의 기울기가 지구 생태계 형성에 적합한 균형을 이룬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의 자전축 기울기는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역동적인 우주의 역사 속에서 형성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감사합니다.